안녕하세요, 몬스터 브이에스입니다. 오늘은 진격의 거인의 초대형 거인과 에스씨피 삼천이 붙으면 누가 이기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초대형 거인입니다. 초대형 거인은 진격의 거인에서 가장 큰 거인으로 크기가 육십 미터나 되는 거인입니다. 초대형 거인은 진격의 거인 일 기 일 화에서 첫 등장했으며 단단한 담벼락을 한 번에 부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초대형 거인은 가끔 거대한 폭발을 일으키는데 그 폭발은 어마어마하게 큰 파동입니다. 게다가 이 거인은 현재로서 방벽 내부에서는 최강의 거인이라 불러도 손색이 없을 정도로 압도적인 능력을 지니고 있는데요. 그리고 초대형 거인은 대거인포로 포격당하고도 아무렇지 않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역시 초대형 거인은 진격의 거인에서 강력한 거인으로 보이네요. 다음은 에스씨피 삼천입니다. 에스씨피 삼천은 아까 소개한 초대형 거인의 십 배나 더 큰 크기를 가지고 있는데요. 이 에스씨피 삼천은 육십 킬로미터나 되는 크기를 가지고 있는데요. 에스씨피 삼천은 별칭 아난타세샤로 현재 재단이 민간인 출입이 금지된 곳에 격리되어 있는 거대 에스씨피로 평상시에는 가만히 있다가도 먹이가 보이면 잽싸게 먹이를 위험한 에스씨피인데다 현재 재단은 이 에스씨피를 재단에서 가장 높은 등급인 타우미일 등급으로 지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에스씨피 삼천은 가끔 이상한 액체를 뿜어내는데 그 액체는 울렁증과 두통을 유발하는 액체로 현재 그 액체는 재단에서 기억소거제 재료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역시 에스씨피 삼천이 왜 타우미일 등급인지 알겠네요. 자, 그럼 이제 오늘의 승자를 정해보겠습니다. 먼저 초대형 거인은 거인 중에 가장 큰 거인으로 크기가 육십 미터나 되는 거인으로 전투 센스는 진격의 거인이 가져갔고 에스씨피 삼천은 초대형 거인의 십 배나 되는 크기를 가지고 있는 데다 파워도 장난 아니며 파워, 방어, 속도, 크기는 에스씨피 삼천이 가져갔으므로 오늘의 승자는 에스씨피 삼천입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보고 싶은 대결이 있으면 댓글로 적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